안녕하십니까. 구십 세까지 스무 개 이상의 치아를 건강한 치아로 간직하자는 구공이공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일산 리빙웰치과병원 병원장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치아 건강, 턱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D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비타민이라고 합니다. 햇볕을 쬐면 체내에서 비타민 D가 생긴다는 생각 때문에 생긴 별칭이죠. 하지만 햇볕을 쬐는다고 해서 비타민 D가 항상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햇빛에는 가시광선과 적외선 그리고 자외선으로 나누어집니다. 자외선은 A, B, C가 있습니다. 자외선 A는 파장이 길어 피부 하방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진피 하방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기 때문에 주름이 만들어지면서 피부 노화를 초래하게 되죠. 그래서 피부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외선 A는 비타민 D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외선 C도 비타민 D와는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자외선 C는 오존층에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 파괴로 인해서 오존층이 파괴되어 피부에 조사되게 되면 피부암을 유발하는 원인이 돼서 저희들이 많이 들었던 자외선입니다. 이 중 나머지 자외선 B만이 비타민 D 합성과 관련성이 있습니다. 자외선 B는 파장이 짧아서 구름이나 유리창 같은 방해물이 있다면 우리 피부에 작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음식물을 통해서 흡수되거나 햇빛이 쪼여지게 되면 몸 안에서 자연 합성되기도 합니다. 비타민 D 전구체로 몸에 저장되어 있다가 자외선 B를 쪼이게 되면 프리비타민 D로 전환되면서 활성 비타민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외선 B를 쬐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햇빛 샤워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햇빛이 좋은 시간은 아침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사이로 햇볕이 가장 좋은 시간으로 말을 합니다. 이때 햇빛을 쪼여서 몸에 샤워하듯이 햇빛 샤워라는 말이 나온 것입니다. 피부에 자외선 B가 많이 노출되면 피부 화상이나 피부 알러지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조사를 할 때는 피부에 분홍색의 변화가 생기기 바로 직전까지 시간을 사람마다 전부 다르기 때문에 시간을 재서 그 시간에 햇빛을 쪼이면 더욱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연세대에서 발표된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여성의 구십삼 퍼센트, 남성의 팔십팔 퍼센트가 비타민 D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동국대에서 발표된 논문에 이천십 년과 이천십사 년의 비교 통계 조사를 보면 비타민 D 결핍의 환자가 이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 논문들은 음식을 통한 비타민의 섭취와 햇빛을 통한 비타민 D 합성이 모두 줄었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선 음식 섭취에 먹거리에 관한 것은 농업기법과 토질이 바뀌어서 자연적으로 있었던 미네랄과 비타민이 음식에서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추세로 이런 것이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에는 비타민 D를 만드는 효소가 있는데요. 이 효소는 노화가 되면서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 햇빛 비타민의 의미가 더욱더 줄어들게 됩니다. 노화로 인해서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는 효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햇볕을 쬐어도 비타민 D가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국인은 얼굴이 하얀 것을 선호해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로 바르고 있습니다. 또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비타민 D가 부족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저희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의 별도 공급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의 칼슘의 침착을 높이고 그 결과로 골밀도를 증가시키므로 뼈의 골절을 예방해 줍니다. 이는 비타민 D의 대표적인 기대 효과입니다. 비타민 D가 신체에서 적절하게 작용하면 새로운 뼈가 단단하게 만들어지는데, 이는 턱뼈에도 동일한 효과를 주어 임플란트 시술 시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는 항염증 작용과 면역 증진 작용도 있습니다. 치주염과 같은 치과 질환에 이전에 하던 통상적인 치료를 선행하고 비타민 D 복용을 병행하면 치주염을 개선하는 효과도 더욱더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또 염증 억제작용과 면역 증진 작용으로 임플란트 시술, 치과 시술, 또 일반적인 질환 예방에도 건강한 회복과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치아 건강, 턱뼈 건강, 전신 건강, 면역 증진 효과가 널리 알려지면서 비타민 D를 꾸준히 먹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필요한 복용량이 얼마일까 생각하며 먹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저희 환자분들께 묻습니다. 비타민D 드세요? 얼마나 드세요? 그러면 나 비타민D 한 알 먹어요, 두 알 먹어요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타민 D의 복용량은 알약의 숫자로 조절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체중을 잴 때 킬로그램을 케이지로 얘기하듯이 비타민 D는 인터내셔널 유닛라는 약자의 아이유로 표현합니다. 한 번에 천 아이유를 먹는 사람도 있고 이천 아이유를 먹는 사람도 있고 오천 아이유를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아이유가 표시되지 않으면 환자분이 드시는 정확한 양을 평가해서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치과 치료나 전신 면역 건강에 도움을 주기 위해 비타민 D를 권할 때 리빙웰 치과병원에서는 환자의 혈액 속에 비타민 D 농도를 측정하여 비타민 D의 필요량을 판단하고 주사나 경구 투여 방법으로 환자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포함한 치과 치료 시에는 전신건강 증진 효과를 함께 얻기 위해서 비타민 D 농도를 오십에서 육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에 맞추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피검사로 혈중 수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인 경우 그 이하를 결핍으로 봅니다. 삼십 미만은 부족으로 생각합니다. 삼십 이상은 정상으로 보지만 저희들이 치료를 위해서 이상적인 수치를 권하는 것은 오십에서 육십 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정도를 봅니다. 만일 혈중 농도가 백 이상이 된다면 이건 과한 용량이 되어집니다. 또한 백오십 이상이 되어진다면 독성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비타민 D 혈중 농도에 따라 얼마 만에 한 번씩 주사를 맞을까, 또 얼마 만에 한 번씩 복용할까, 이런 것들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가 햇볕을 쬐지 않는 것 같아도 일상생활을 하다가 보면 햇볕을 쬐일 수밖에 없습니다. 몸 안에 비타민 D를 만드는 효소가 있다면 양이 적더라도 비타민 D는 몸에서 자연 생성되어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비타민 D가 안 만들어지면 혈중에 있는 비타민 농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또 사람의 피부색에 따라서 비만도에 따라서 혈중 비타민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복용을 시도할 때는 사전에 혈액 검사를 꼭 해서 자신에게 필요한 양을 확인하고 복용하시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비타민 D 주사 맞고 있어요, 복용하고 있어요 보다 비타민 D 혈중 농도를 얼마나 잘 유지하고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같은 영양을 공급한다 할지라도 혈중 농도의 수치가 사람들마다 모두 다르게 나타나는데 이는 사람마다 흡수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처음 비타민 D 결핍으로 진단되어서 복용한 비타민 D의 투여량으로 기대 수치가 도달되어진다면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적정량을 찾아 복용하는 패턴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때도 혈중 농도를 체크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비타민 D 결핍이 심하거나 약을 먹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주사를 권합니다. 그렇지만 주사의 경우에도 앞에 말씀드린 혈액 검사를 통해서 환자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환자는 삼 개월마다, 어떤 환자는 사 개월마다, 또 저희 병원에는 육 개월마다 주사를 맞는 환자도 있습니다. 혈중 농도 검사 없이 과도한 양의 비타민 D를 만일에 섭취한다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또 다른 전신 건강을 위해서 고용량 섭취를 의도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더욱더 혈중 농도를 체크해서 과한 혈중 농도가 나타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비타민 D는 뼈의 칼슘 침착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추천하는데요. 영양소의 밸런스가 맞지 않게 되면 이 비타민 D가 흡수한 칼슘이 혈관 속에 부착되어지기 때문에 혈관에 지방이 가라앉고 또 그곳에 여러 가지 플락이 생기면서 동맥이 적어지게 됩니다. 또 탄력성을 잃게 되죠. 이걸 죽상경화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부작용으로 생기지 않게 비타민 D와 다른 영양소들의 밸런스를 맞추는 치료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비타민 D 활성화를 도와주는 친구로 생각한다 그러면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케이 투 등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를 꾸준히 챙겨 먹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효과를 보려면 나에게 맞는 복용량과 복용 방법을 잘 점검하고 주기적으로 혈중 농도를 체크하여 복용해야 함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